야권 우세 지역인 의정부갑 선거구는 야권 분열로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여 다야 구도로 막판까지 치열한 선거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야권 맹주인 더불어민주당 문희상 의원이 컷오프 대상에서 기사회생한 의정부갑 선거구. 야권 텃밭으로 여권 후보들이 도전을 했지만 번번이 고배를 마신 곳입니다. 이번 총선은 일여 이야 삼자 구도로 치열한 격전이 예고됩니다. 험난한 예선을 뚫고 본선행 티켓을 거머쥔 새누리당 강세창 후보는 힘있는 여당론을 내세웁니다. 야당의 힘으론 국책사업 추진이 한계에 부딪혔다며 지역발전의 적임자임을 강조합니다.
지금까지 의정부는 야권의 시장, 국회의원이 선출되다 보니 지역의 발전이 이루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이 강세창을 선택해 주신다면 집권 여당의 힘있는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의정부의 국책사업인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칠 호선을 빠른 시일 내에 추진하여 의정부를 경기 북부 교통 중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공천 탈락 대상에서 부활한 오선의 더불어민주당 문희상 후보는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선 강력한 중진의 힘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의정부의 미래를 책임질 숙원사업의 성공을 위해선 육선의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숙원이었던 바로 그, 그 작업 때문에 백칠십칠만 평이라는 미군부대가 우리 손으로 돌아왔는데, 거기에다가 국제안보 테마 관광기지 건설이라든지 기타 등등 그 개발의 설계도는 이미 시장에 의해서 준비가 다 됐고, 그것을 어떻게 개발하겠느냐 하는 것은 강력한 예산과 힘의 국가의 뒷받침이 필요한데 육선의 힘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갖고.
더민주당을 탈당해 국민의당으로 출사표를 던진 김경호 후보는 낡은 정치 물갈이론을 앞세우며 지지를 호소합니다.
어둠은 스스로 물러가지 않습니다. 새벽이 와야 비로소 그 어둠은 물러갑니다. 낡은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낡은 정치도 스스로 물러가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꾸고 판을 바꿔야 진정한 정치가 시작됩니다.
역대 네 번의 총선에서 야권이 수성한 의정부갑 선거구. 하지만 최근 두 번의 선거에서 천여 표 차로 승부가 갈렸고 야권이 분열돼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전병천입니다.